오늘은 다니엘서 주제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별칭은 육공오 프리웨이입니다. 집을 그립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방에 그립니다. 일곱, 음, 예루살렘입니다. 갈릴리 호수입니다. 요단강입니다. 사해바다입니다. 여기는 어, 풀무불입니다. 사자굴입니다. 여기는 바벨론입니다. 자, 다니엘 일 장, 이 장에, 삼 장에, 사 장에, 오 장에, 육 장에, 칠 장에, 팔 장에, 구 장에, 십 장, 십일 장, 십이 장. 다니엘서는 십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제목 달기합니다. 일 장은 다니엘 포로입니다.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갑니다. 언제요? 비씨 육백오 년에. 그래서 육백오 프리웨이입니다. 일 장 다니엘 포로, 이 장 꿈원, 금신상의 꿈이죠. 삼 장 풀무불 세 친구, 사 장 꿈투, 땅 중앙의 큰 나무의 꿈이죠. 오 장은 벨사살 죽음, 육 장은 사자굴 다니엘, 칠 장 네짐승 환상, 팔 장 숫양 숫염소 환상, 구 장 중보기도 칠십 일에, 십 장 인자 환상, 십일 장 열방예언, 십이 장 마지막 예언. 한번 보십시다. 음, 다니엘서 열면 일 장 다니엘 포로, 이 장 꿈원, 삼 장 풀무불 세 친구, 사 장 꿈투, 오 장 벨사살 죽음, 육 장 사자굴 다니엘, 칠 장 네짐승 환상, 팔 장 숫양 숫염소 환상, 구 장 중보기도 칠십 일에, 십 장 인자 환상, 십일 장 열방예언, 십이 장 마지막 예언. 아멘 아멘.